많이 써봐라. 이 지긋지긋한 이러면 돈밖에 생각이 안 되고 돈만 벌면 다 해결된다 생각하지만 그 이후에 벌어놓은 돈 월급 없이 쓰잖아요. 무섭게 줄어들어요. 저도 신랑이 한 4개월 정도 노른 적이 있거든요. 나중에 통장에 돈이 말라버리더라고요. 적금 깨서 사는 것도 하루 이틀이에요. 무서웠어요 그때. 그때 외벌이일 때인데 직장 안 나간다고 할까봐 무섭더라고요. 근데 이 파이어는 자기가 아예 은퇴를 선언한 거잖아요. 근데 벌어놓은 것만 쓰려고 생각한다? 그러면 또다시 그럼 직장에 가라는 얘기냐? 아니죠. 정말 내가 하고 싶은 일 찾아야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. 좋아하는 일을 찾아야 되느냐? 돈이 되는 일을 찾아야 되느냐? 뭘까요? 돈이 되는데 나 진짜 싫은데? 근데 돈이 되는 일과 좋아하는 일의 교집합이 되는 부분 안에서 찾으면 어떨까요? 어려우시면 무조건 돈이 되는 걸 하세요. 돈이 안 되는 거는 노력한 거 대비 힘들어서 못해요. 아, 근데 나 좋아해서 할 수 있고 이걸로 수익 만들어낼 수 있어. 근데 돈이 안 되는 게 3개월, 6개월, 1년 가잖아요? 이게 돈이 돼야 내 거의 가치를 인정받는 거거든요. 누가 대가 지불을 하고 이것을 산다. 이거에서 오는 만족감도 크고요. 확장성도 커지거든요. 그래서 이거의 교집합을 먼저 찾으시고 어려우시면 우선 돈이 되는 거 먼저 도전을 하시고 이렇게 뭔가 내가 구체적으로 할 일들을 준비하셔야 돼요.